환승입니다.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아, 네, 저는 강남역에 도착을 했고요. 같이 가기로 한 친구가 삼 번 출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만나러 삼 번 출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
안녕하세요. Yes.
Yes!
Yes. 안녕하세요. 도니입니다. 먼저 티머니를 충전해야 될 것 같은데요?
티머니. 음. 됐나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십시오. 우리가 탈 버스가 왜 없어 여기?
정일성인가?
아, 여기 있다. 강남에서 평택 가는 걸 탔겁니다. 육천육백 번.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아, 진짜 너무 덥다.
승차입니다. 승차입니다.
저희는 육천육백 번 버스를 탔고요. 이 버스는 강남에서 평택까지 가는 버스입니다. 저희는 이십 분에 차를 탔고요. 한 시간 정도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평택이다. <laughs> 평택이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
첫 차 타기 전까지 잠을 쏘카에서 자도록 합시다.
오케이, 우선은 삼 점 오 킬로미터
네, 네, 평택역 근처 삼 점 오 킬로미터 걸어보겠습니다.
걸어봅시다. 미친 것 같아 진짜. 아, 어, 진짜 에어컨 빵빵하고 자자고.
빨리 빨리 쏘카 빌려가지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여러분, 평택역인데 <laughs> 평역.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아주 귀엽고 예쁘죠? Night. Good morning. 렌트카에서 잠을 세 시간 자고 이제 저희는 평택역에 있는 이 터미널로 가서 버스 타고 이제 오늘 일정 다시 돌리겠습니다. 여기 유일한 노선인 백십 번 버스. 저희는 이 버스를 타고 종점인, 종점인 성안터미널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일, 이 분 정도 늦게 도착했지만은 네, 지금 계획대로 첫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섯 시 사십사 분, 일 분 늦게 왔는데 이 일 분의 여파가 우리를 어떻게 만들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저는 사십사 분에 버스, 버스를 탑승을 했습니다.
하차입니다.
으짜. 저희 오늘의 아침입니다. 맛있어.
맛있어.
카드를 대주세요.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조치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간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빨리 화장실을 다녀야 할 것 같아요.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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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화장실?
한결 표정이 밝아졌네.
아, 죽을 뻔했어요 진짜.
신탄진역이요.
환승입니다.
종점인 신탄진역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하차입니다.
여기는 신탄진역이고요. 여기서 바로 다음 버스 대전 가는 급행 이 번을 여기서 타겠습니다. 사 분 정도 있다가 버스가 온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와, 일로 여, 이쪽일걸?
아. 네, 첫 번째 마을 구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근데 또 버스가 또 연착돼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뛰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어요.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버스 맞아?
예, 맞아요.
예.
아, 맞아요. 얼굴까지. 아.
이거 맞아요, 이 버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직 안 갔어?
네, 오 분 정도. 먹었어?
아,
인간 승리다.
나이스. 어, 다리가 후들거려. 아, 우선 뭐 머리 뭐 버려. 아, 이제 한 십팔 분 정도 시간이 있는 것 같은데 뭐 먹을 거리에 그냥 간단하게 사 먹고 앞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오, 육 분 정도 늦게 차를 탔는데 지금 버스 내리자마자 그 다음 차를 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자, 생각만 해도 지금 아찔한데 뭐 그 다음 버스를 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재 시간은 두 시 오 분이고요. 버스가 두 시 오 분에 와요. 딱 맞게 도착해가지고 진짜 간당간당하게 왔죠. 네.
지금 버스 지나간 게 아닌, 아니겠지? 그런 걱정을 할 정도로.
어, 어, 왜냐하면은 두 시 오 분에 출발이니까 지연되는 것 같아요, 버스가.
아, 안녕하세요. 십일 다시 육 번 버스 어, 여기 어디 타야 돼요? 네? 세 시 오 분?
세 시 오 분이요?
세 시 오 분이요? 오 분에 저희가 서 있었는데 지나갔나 봐요.
김청기 오늘 빨리 들어왔거든요.
아,
아, 빨리 와서.
네, 빨리 들어와서요.
일단 실패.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변수가 생겨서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암튼 뭐 저는 포기 안 합니다. 우선은 실패는 맞지만은 앞으로 부산까지 가는 일정은 포기하지 않고 파이팅해서 목표까지 가보겠습니다. 성주야?
네.
감사합니다.
멘탈이 깨졌나?
저요?
<laughs> 표정이.
다음 버스만 놓치지 말자 이 정도입니다.
다음 버스 또 놓치면 어때? 또 다른 방법을 찾으면 돼. 근데 최선을 다하자고 우리.
네.
버스 내렸고요. 또 뛰어야 됩니다. 어, 다리 힘 풀려서 힘들다. 진짜 겁나 열심히 뛰었는데 이럴 수가. 배신당했어.
또 한 대 맞고 막 이래 했다 한게 안 돼.
네. 네, 여기는 대구 동산의료원인데요. 우선은 저희가 우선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해요. 그리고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가지고 거기서 하룻밤 머물고 취할 수 있는 버스를 이용해서 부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환승합니다.
이 버스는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그 시간 동안 좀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천에 왔는데 오늘 배차 간격도 그렇고 노선도 많이 바뀐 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하루 묵고 아침에 나머지 일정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몸도 개운해졌고 또 많이 푹 쉬었기 때문에 어제 마치지 못했던 부산까지 일정을 오늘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괜찮지? 야스! 야스 이상한데? 칠육공.
감사합니다.
와. 선생님 혹시 여기 쪽 사시나요? 경주 가는 시내버스를 타려고 하는데요. 시내버스만. 아 귀엽다. 얘 보조클린가? <gasps> 되게 귀엽다. 몇 시에 있어요? 한 시 오십오 분에요? 감사합니다.
누가 내려줄
내렸고요. 여기는 아와 정류장인데 여기부터 경주래요. 경주 시외 버스 터미널로 가는 버스를 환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외버스 느낌이
감사합니다.
오방골입니다. This stop is
뭐 앞에요 가요? 그 경주가 전통적인 도시라 그런지 건물 하나하나가 기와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느낌이 좀 약간 인사동의 그런 골목이 좀 확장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번 정류장은 도지마을입니다.
하차입니다.
울산공항 가요? 울산공항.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네.
다음은 평촌보건고등학교입니다.
드디어.
아, 시원섭섭하다.
하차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울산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버스를 타고 이제 마지막 행선지인 부산으로 향하겠습니다. 노포동 가는 일이사칠 번 버스.
드디어 마지막이네.
환승합니다.
아, 여러분, 여기는 부산 노포역입니다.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후! 저희가 공공 시에 출발을 해서 여섯 시 십오 분이니까 엄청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오게 됐습니다. 시내버스로 부산까지 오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저는 내리자마자 저는 이제 포항으로 가야 돼가지고 여기서 돈이랑 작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산에 안전하게 와서 너무 다행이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너 덕에 정말 진짜 경험하지 못할 만한 거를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아, 갈게.
안녕하세요.
다녀와.
진짜 가는 거예요?
진짜 갈 거야.
가요.
바이. 아무튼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죽을 것 같아요.